아, 돈 없는데.
어, 왔어?
어,
어, 야, 빨리 와서 앉아봐.
왜?
아니, 우리 이번에 진성이 결혼하는 거 선물 얘기 중인데 좀 얘기 좀 더 해보자.
아니야, 그거 내가 생각해봤는데 그냥 축의금 각자 하면 되지 않아?
그래도 우리가 어릴 때부터 친구잖아.
물건을 정한 다음에 n분의 일을 하자니까.
그래도 금액 대략적으로 정한 다음에 고르는 게 좋지. 얼마씩 모을까?
그러면은 어, 한 명당 삼십오? 어, 세 명 합쳐가지고 백 언저리면 뭐 괜찮은 거 해줄 수 있지 않나?
삼십오?
에이, 요즘 세탁기랑 건조기만 해도 이백 넘게 나와.
아이, 뭘 건조기까지 해줘. 세탁기만 해주면 되지.
어, 그래도 이왕 해주는 거 좋은 거 해주면 좋잖아.
그럼 얼마나?
한 명당 칠십 정도 어때?
칠십?
아, 좀 과하지 않냐?
야, 넌 친구한테 그 정도도 아깝냐?
아니, 안 아깝지. 그냥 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금액이 높아서 놀란 거지.
야, 니들은 무리 안 돼?
너 괜찮은데?
나도 뭐 괜찮아. 아, 너 좀 그런가?
어, 아, 나 이번 달에 결혼식이 좀 많았어가지고.
아,
아, 그러면 우리가 좀 더 내도 되니까 괜찮지?
어, 나 괜찮아. 야, 신경 쓰지 마.
아, 아니야, 괜찮아.
아니야, 무리면 무리라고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. 우리 뭐 그 정도로 뭐라고 하는 거 아닌데 뭐.
그래, 우리가 좀 더 내면 되니까.
무리 안 돼. 진짜 괜찮아.
그래? 그러면 칠십 정도로 하고 이백십 언저리로 한번 찾아보자.
돈은 누구한테 보낼까?
난 상관없는데 현금 필요한 사람.
나도 괜찮아.
응, 그럼 나한테 보내줘.
에이,
아, 아, 동현아. 천천히 보내줘도 돼.
아,
송금했다.
그러면 괜찮은 거 찾아서 공유하기로 하자.
나 전화 좀 회사.
쟤는 일중독이야. 회사에 처리할 게 많나 봐.
아,
넌 요즘 어때?
나 뭐 똑같지.
야, 너 열심히 하잖아. 잘 될 거야.
저, 미리야, 내가 현금이 별로 없어서 그런데 혹시 나한테 한 번에 보내주면 내가 카드로 결제할게.
아, 아, 그래. 희병이 것까지 내가 해서 보내줄게.
슬슬 갈까?
어, 그럴까?
어, 야, 니들 먼저 가라. 나 근처에 약속 있어가지고 좀만 더 이따 갈게.
어, 그래.
그러면 카톡으로 자세한 거 얘기하고 결혼식 때 보자.
갈게.
간다.
어, 연락하자. 하, 다음 달은 어떻게 메꾸냐.